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일일 우리 주일 예배, 우리 몸과 마음과 뜻과 모든 정성 다해서 우리 살아서 역사하시는 만군의 주 여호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오시는 귀하고 복된 이 예배의 시간 되길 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우리 신앙 고백하심으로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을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물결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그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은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선을 행하면 놀라운 열매를 맺게 하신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는 사도 바울을 통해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리스도 사랑의 편지입니다. 이 세상을 사는 동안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에게 진리의 말씀을 바르게 배우고 익혀서 말씀 따라 살고 주 예수를 믿으라는 복된 소식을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에게 전하라는 간절함이 담겨져 있는 아름다운 편지입니다. 당시 갈라디아에 있는 교회에 율법을 가지고 아주 교묘하게 미혹하고 있는 거짓 교사들이 있었습니다. 이에 사도 바울은 엄격히 책망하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는 굳건한 믿음의 진리를 편지에 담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세의 율법을 따르는 행위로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로워진다는 것입니다. 말로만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고 행함이 없으면 죽은 믿음이라라고 말한 야고보 사도, 이 야고보서와 아주 대조적인 듯 보이지만 믿음과 행위는 동전의 양면과도 같은 것입니다. 한쪽이 없다면 그 가치를 인정받지 못한다는 것이지요. 먼저 믿음으로 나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반드시 그에 맞는 행함이 저절로 따라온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주님을 따르겠다는 진정한 믿음의 고백 후에 즉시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랐던 제자들의 모습처럼 말입니다. 고사성어에 출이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너에게서 나온 것은 너에게로 돌아온다. 자기가 뿌린 씨는 자기가 거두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본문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이 말씀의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먼저 믿음으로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기적의 풍성한 열매 맺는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에 보면 로마의 백부장이 자신의 아끼던 그 하인이 병들어 너무나도 슬펐지만 예수님이라면 그 사랑하는 하인의 병을 반드시 고쳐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가서 그 하인을 고쳐주시겠다 하자 이 백부장은 예수님께서 오시지 않더라도 말씀만 하시면 그 하인이 중병에서 반드시 고침을 받을 것이라는 엄청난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은 백부장의 그 놀라운 믿음에 이스라엘 가운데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셨다라고 그를 크게 칭찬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그러자 그 즉시 중병에 걸렸던 하인이 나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중에 영어 성경의 표현을 잠시 살펴보고자 합니다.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라는 영어 표현은 Let it be done, just as you believed it would. 내가 그렇게 되기를 원하고 믿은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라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만약 백부장이 소망하는 믿음으로 행하지 않았다면 당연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백부장이 믿음 안에서 소망했던 기도를 바로 응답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예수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고침을 받을 것이라는 믿음을 이스라엘의 최고의 믿음이라고 칭찬해 주셨습니다. 본문 칠 절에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을 업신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이든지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스스로 속이지 말라의 헬라어 με 플라나스테는 미혹하다, 길을 잃다, 방황하다라는 플라오나오와 하지 말라라고 하는 메라는 말이 이 합쳐져서 너희는 미혹되지 말라, 방황하지 말라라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 스스로가 죄의 본성을 따라 길을 잃고 방황하거나 타락하지 말라는 아주 강력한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누구에게나 조롱받지 아니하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과 사람들에게 허락하신 영적 질서가 이 간교한 인생의 죄와 부패함에 의해 조롱당하도록 내버려두지 아니하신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죄를 심으면 죄의 열매를 거두지만 선한 것을 심으면 선한 열매를 거둡니다. 이렇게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영적 질서를 따라 살아야 함을 가르쳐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영적 질서에 따라 사는 하나님의 자녀야말로 최고의 축복된 자녀임을 깨닫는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말씀 선포만으로도 하인의 중병을 반드시 고칠 수 있다는 믿음으로 나오고 예수님의 낫는다는 말씀을 붙잡고 돌아갔을 때 그 즉시로 하인의 병이 낫는 기쁨의 기도 응답을 받은 백부장. 우리도 이 백부장과 같이 믿음의 씨앗을 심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믿음의 풍성한 열매 거두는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에 아주 극심한 가뭄에 마실 물과 먹을 음식조차 없던 이 선지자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사르밧에 있는 어느 과부에게 가면 음식을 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엘리야가 사르밧에 이르러 그 과부에게 물과 떡을 가져오라고 하자 그녀는 그날 마지막으로 어린 아들과 만들어 먹을 가루와 기름이 아주 조금 남아있다고 하였습니다. 엘리야가 과부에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나를 위해 먼저 떡을 만들고 그녀와 아들을 위해 만들면 여호와께서 통에 가루와 기름이 떨어지지 않게 하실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사르밧 과부가 엘리야의 말대로 했더니 마지막 남은 가루와 기름은 퍼서 쓰고 써도 끊이지 않고 가뭄이 끝날 때까지 오랫동안 먹을 수 있었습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십육 절 말씀을 보십시오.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엘리야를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극심한 가난 속에서도 마지막 남은 그녀의 전부를 믿음의 씨앗으로 심은 사르밧 과부에게 엄청난 축복을 하셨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영적 원리를 깨달아 알길 원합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없는 것 때문에 한탄하며 절망에 빠져 진작 우리 안에 있는 작지만 소중한 것들을 보지 못할 때가 매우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없는 것으로 말씀하시고 일하시기보다 지극히 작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전부를 통해 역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가나안 혼인잔치를 보십시오. 이 가나안 혼인잔치가 벌어졌습니다. 이 가나안 혼인잔치에 보여주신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예수님의 그 첫 기적이 있습니다. 당시 혼인잔치에 가장 필요한 음료인 포도주가 떨어지자 예수님의 말씀대로 여섯 돌 이 항아리의 하인들이 믿음을 가지고 물을 붓고 섬길 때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푸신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없는 것을 가져와서 믿음으로 심으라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을 믿음으로 심으라고 하십니다. 부족하지만 우리의 최선을 하나님께 드려 믿음으로 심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기적을 만들어주시고 우리가 구한 것보다 더 크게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크신 은혜를 경험하시는 우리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본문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고 또 우리를 우리에게 알려주시고자 하시는 이 말씀의 교훈은 그럼 무엇일까요? 마지막 두 번째입니다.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둘 때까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고 열매를 맺게 하실 하나님의 때가 이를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 기다림의 영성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심은 대로 거둔다라는 말씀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가르쳐 주시는 변함없는 영적 법칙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사실은 자연의 질서 속에도 있는데 여러분 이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라는 말입니다. 어찌 콩을 심었는데 팥이 날 수 있으며 팥을 심었는데 콩이 날 수 있었겠습니까? 이것은 성도들의 영적인 질서에도 예외가 아닙니다. 팔 절 말씀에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성도가 세상의 즐거움과 쾌락을 따라 제 멋대로 산다면 부패하고 허무한 것들만이 되돌아올 것이지만 성령을 쫓아 산다면 영원한 생명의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현실 속에서 보면 심은 대로 거둔다, 이 원리와는 좀 매우 다른 것처럼 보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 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 선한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고 횡포를 일삼는 자들이 오히려 더 잘 되는 것 같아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일들 때문에 낙심하여 절망하지 말 것은 마지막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각자의 생각과 행위대로 갚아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지키시기 때문입니다. 욥기 삼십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전능자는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비록 지금은 악을 일삼고 행하는 자가 이익의 열매를 거두어 드리는 것 같고 나쁜 씨앗을 심은 자가 좋은 열매를 수확하는 것처럼 보이, 보일 수도 있지만 이때는 진정한 수확기가 아닙니다. 진정한 수확기는 세상 끝날 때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바로 그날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님의 마음과 삶의 밭에 성령의 씨앗들을 심으시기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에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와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러한 성령의 열매들을 거두어 드리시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사야서 삼 장 십 절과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의인에게 복이 있으리라 말하라. 그들은 그들의 행위의 열매를 먹을 것이며 악인에게는 화가 있으리니 이는 그의 손으로 행한 대로 그가 보응을 받을 것임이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선을 행하되 끝까지 행하여야 합니다. 본문 우리 구 절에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포기하다라는 말은 힘을 잃어 늘어지다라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의 말씀에 어긋난 연약한 지체들을 바로잡아주고 주 안에서 서로 도우며 겸손함과 성실함으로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사는 것을 선한 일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은 사실 쉽지 않습니다.
죄가 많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에 대적하는 죄의 세력으로부터 연약한 성도들을 돌보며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은 결코 만만한 일이 아닙니다. 모든 환경이 좋고 풍부하고 어려움이 없을 때 믿음의 씨앗을 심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극히 어려운 환경 가운데 믿음의 씨앗을 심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귀하고 용기 있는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믿음을 그대로 두시거나 무시하시지 아니하시고 너무나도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그렇다면 믿음의 씨앗이란 어떤 것을 말하는 것일까요? 믿음의 씨앗이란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이 될 수도 있고 우리가 드리는 물질과 섬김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기도 중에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하나님께 물질을 믿음의 씨앗으로 심으라면 물질을 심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시간을 들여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 섬기라고 말씀하신다면 시간을 드리는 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믿음의 씨앗을 심는 것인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욥바의 이 다비다라는 이 한 여제자 도르가는 과부임에도 불구하고 선한 일, 선행과 구제를 참 많이 하였던 여인이었습니다. 도르가는 열심히 바느질을 해서 그 수많은 불쌍한 사람들에게 옷을 해 입혔습니다. 이 선한 일은 믿음의 씨앗이 되어 도르가가 병에 걸려 죽었을 때 제자들의 간청에 하나님께서는 베드로 사도를 보내주셨습니다. 도르가의 선한 섬김을 받은 그곳에 모든 과부들이 슬퍼 울었고 베드로의 기도를 통해 죽었던 도르가를 살려주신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선하게 심은 믿음의 씨앗이 생명의 열매인 결실을 본 것입니다. 또한 사도행전 십 장에는 구제를 많이 한 이방인 출신 군대 장관 고넬료 역시 기도와 구제가 선하게 심은 믿음의 씨앗이 되어 그의 가정 모두가 복음을 듣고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사 절 말씀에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입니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으니.
고넬료는 기도하고 구제한 것이 믿음의 씨앗이며 선하게 심은 믿음의 열매인 가정구원의 결실을 맺은 것입니다. 고넬료의 선한 일은 하나님께서도 기억하시는 너무나도 귀하고 아름다운 믿음의 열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인도하시는 대로 마음을 정하여 믿음의 씨앗을 심고 어떠한 환난과 시험이 와도 끝까지 기다림과 인내함으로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결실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믿음의 씨앗을 심어야 할까요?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성경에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믿음의 씨앗을 심을 때 하나님께 즐겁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심어야 하는 것입니다. 농부가 씨앗을 심고 난 다음에는 추수할 것을 기대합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람이 어려운 환경을 바라보고 원망하고 불평하면 그 마음의 믿음의 바탕이 흐트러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활 속에 하나님께 믿음의 씨앗을 심었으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기도하고 어떠한 상황이든지 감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심고 구한 것보다 더 풍성하게 거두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께 믿음의 씨앗을 심었다면 인내함으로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농사를 짓는 농부가 씨를 심고 풍성한 열매를 거두는 때가 올 때까지 심은 씨앗이 잘 자라도록 거름을 주고 잘 돌보는 인내의 시간을 충분히 갖는 것과 마찬가지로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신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교훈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먼저 믿음으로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기적의 열매를 맺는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둘 때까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고 열매를 맺게 하실 그 하나님의 때가 이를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 기다림의 영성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며, 또 이 기다림의 영성으로 나아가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의 은혜를 누리시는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의 교훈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먼저 믿음으로 순종하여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기적의 열매를 맺는 경험을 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축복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열매를 거둘 때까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고 열매를 맺게 하실 하나님의 때가 이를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 기다림의 영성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의 은혜를 누리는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 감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위로교통 충만케 하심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선을 행하면 놀라운 열매를 맺게 하신다. 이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곳마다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